Bottom 왔어요.
자르반 타봤어요.
아무도.
예?
네.
저희 목소리 나가요?
아, 왜 이거 짧아? 어?
나와서 뺏자고 싶다.
정말 완벽하게 먹자.
음.
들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제이스.
치라고?
제이스 살리실 분?
나생신.
제이스 참. 일로 내려갔어요. 어, 제이스 센데? 좀 많이 세요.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아닌데? <laughs> 제이스 아닌데? 이거 때리면 되는데, 제이스?
용아!
나서스는 못 가요.
용딜, 용딜! 제이스 용딜!
번개 <laughs> 아 만화가 없어.
<laughs> 아, 아, 번개가 안 떨어지네. 네? 번개를 어떻게 써요?
<laughs>
<laughs> 아, 번, 번개를 다루시는 분이었군.
지배하는 사람. <laughs>
<laughs>
나서스가 top 톱을 먹어서 Not bad.
나 정글이 없네, 애들.
Bottom 또 간다. Bottom 또 간다. 육, 오, 사, 삼, 이, 일, 오, 가자!
아, 한 번에 안 죽네, 지금 아직도? 아, 아, 잠시만. 나 뭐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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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행이다. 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
비껴칠
우리, 우리, 다섯스, 몽몽이, 몽몽이 가지야.
아, 죽었어!
아, 몽몽이 가지야.
잡았는데요?
어, 잡았어. <laughs>
뭐 카드 받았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 목소리도 들어가요? 헐.
그러면 안 되겠네. 어?
지금 보는 거 사실 의미 없지 않나요?
잠깐만요. 출연료 안 주시나요?
그러게요.
<laughs> 아니,
시간요래.
그거, 그걸로도 볼 수 있지 않나요? 롤에는 분명히 그게 있던 것 같은데? 유튜브 뭐냐,
리플레이요?
같이 보기요.
리플레이 기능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그죠? 생동감 있죠.
아니, 아니 그거보다요.
쭉 나왔습니다.
저거 안 주시나요? 출연비?
남이 올라가요. 보뚜 다 올라가요.
슈트가 되게 좋으신가 봐요. 방송에 은근 슈트 많이 잡아먹던데.
조, 조무사님 레드 드세요. 음, 넌 내가 먹을라 했는데.
나왔어, 뭐지 열심히 하고 있다. 영상. 아니,
아,
야, 진짜.
어, 조무사님 제가 맞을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다 없다.
와우, 조무사님 일 잘하신다.
아, 자르반 미친놈인 거야, 저거 참.
오.
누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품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패드립 고소하려고요? 그쵸. 실시간인데.
영상 찍어도 고등학교 있잖아요? 영상 찍는 거.
근데 영상 찍으면 그대로 누가 보라고 하면 되니까.
예.
나왔을 때 Q 쌓는 거 너무 약간 좀 버벅거리는데? 뭔가? 아니 또, 아 진짜 저거, 아니 트롤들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열받아 죽겠네 진짜.
미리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방금 이거 못 때리셨어. 럼블 때리셨어.
전령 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건 아니야.
아이고, 이제 뭐 잘못 탔다.
아 이게 안 죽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야야야 뭐지 너? 살려주세요.
네, 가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어,
죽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세죠?
옷이 안 들어왔어. 뭐야 이거.
안녕.
여기 텔 타고 가서 죽었어. 자폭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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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 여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잡아주세요. 혼내줘야 돼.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안 죽는다!
안 돼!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네, 가면 안 되는 거죠.
미드에 전령.
농사를 못 짓겠네.
나서스 스택 이백 개밖에 안 된대요 지금? <laughs> 지금 못해도 삼백 개인데? <laughs>
무슨 거 찍을까요?
파괴되었습니다.
어? 가자. 가야지. 옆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번 스킬은 뭐야?
갈반 죽었어요. 왜 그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청량한, 청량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평온한 나서스.
한 거 하나도 없는데 이곳은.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일로 와.
가자.
낚시! 와, 열받아.
와,
어, 삼인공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북이 또 죽었어. 어? 파랑 주면은 쉽게 잡았으면. 어이구? 무덤인데 거기? <laughs> 이게 아니에요. <laughs>
적을 당했습니다.
매드무비가 그 매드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아쉽군요. <clears throat>
레드 드세요.
네.
예.
용 드세요, 스페님은.
대답한 분, 분, 두 분이신데요?
나서스님 빨리 급히 용 드세요.
나서스가 드셔도 돼요. 이제는 묻어서.
어? 아니, 같이. <laughs> 이분 신고전요? <laughs>
아니, 제가 혼자 먹을게요. 안 돼요.
아, 너무하시네.
강락 쓰지 마세요.
너무하시네.
강락 쓰지 마세요.
네, 갈게요.
확실하게 먹자.
드세요. 이것도 두 개짜리.
와, 대박. 저 아무
세 개짜리다. 가자! 아이고, 잠깐만. 넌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 돌렸네.
망할래.
불크님 좀 땡겨주세요. 땡겨주시면 잡았는데 저거.
열받는다.
아니, 아니. 방금 무리했어.
아,
우리가 무리했어.
나도 맞아.
아니 이거는 선생님이 캐리해 주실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뚜벅이.
고질적인 뚜벅이의 단점.
여기 와드 있고요. 횡재다.
나이스.
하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치가 안 들어와, 아까부터. 열심히 때렸는데. 갔다.
나이스.
도망갔다.
<laughs>
저것이 트페에 꽂히지.
힘들 뻔했다.
근데 궁이 옛날보다 시전 시간이 빨라진 것 같아요.
가까이면 빨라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거리에 따라.
바론 준비해볼까요?
저는 사실 모르긴 한데 그거는 고정, 그거는 빠르잖아, 가까이면. 잘 그 뭐지, 빵 는 떨어지는 고정이죠, 그거잖아요. 그 뭐 가까우면 빨리 떨어지고. 자, 큐 찍으러 옵니다.
아, 바로 가죠.
어, 진짜. 얘도 쌓이나? 한번 찍어볼까? 네. 그러지 좀 말아주세요. 나스가 아파합니다. 근데 모르거든요. 저 이걸로 스택 쌓을래요.
오케이. 아, 아니네. 슬프다.
저 진짜 강타 있는데 안 먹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약간 화남. 이슨이 뺐어.
네.
어, 못 지나감.
어,
갈 수 없는 길이다.
어, 못 지나간다.
전 살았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자르반 잡을 수 있었는데, 씨. 풀 써가지고.
삼백이다, 삼백. 스택. 쌓인다, 스택.
아이고, 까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쌓인다, stack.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Q 한 번도 못 찍었다. 이렇게 스택 갖고서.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거, 막.
어, 우리 암살자 특별입니다. 어, <laughs> 한 번.
적을 처치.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백도, 백도 나왔다.
배도다, 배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알겠다, 알겠다. <laughs> 알겠다. 이거 지려면 뭔 짓 해도 못 지는데, 이거는?
이거 못 져요, 이건.
이거 지기가 힘들죠. 그냥 있어도 끝날걸요.
쟤네 라인 클리어가 좋은 것도 아니어서 막 십일을 있고 막 그- 그거, 그건데, 그것도,
지금 공수 갈라는데, 지금?
계속 부서지잖아요.
지금 갈라는데.
예, 쟤네 이제
그나마 라인 클리어 좋은 게 저기 제이슨데.
이게 궁 박는데? 궁 박는데? 라인 밀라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이거 그냥 진짜 나왔을 때 나오기만 해도 그냥 바로 쫓아가버리는데?
어, 용 나와요. 용 먹어야지.
나왔어 스택 삼백십오. 삼백삼십삼 찍고 끝내야지.
네.
저, 저 최고, 저 최고 속도로 달려볼게요.
어, 이거 안 죽네? 이진님이 깨면은, 근데 이렇게 이거, 이거 backdoor 하면 하면은 지거든요, 지금.
재밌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삼삼삼. 오케이, 깬다. 깨러 간다.
조심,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살아나고 깨도 상관없어요, 우리.
사실 안 깨도 상관없죠. 저희 쟤들 하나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제이스만 잡아도 이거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어, 너무 들어갔나? 아이씨, 너무 들어갔다.
나서스.
나서스 봐. <laughs> 어, 나서스!
적이
어, 죽었어.
아! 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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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깼다, 깼다, 깼다.
끝났다.
나서스가 쟤네.
삼백십삼.
아, 그거 한 번이라도 더 못 쐈으면 좋겠네요, 저거.
아, 쟤네 너무 필사적이었는데, 쟤네. <laughs>
게임에.